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체이지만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대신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 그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사심, 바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이자 구약의 수많은 예언의 성취인 것입니다. 또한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음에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없이는 가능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이 죽음으로 마침표를 찍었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십칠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세상의 모든 가치관을 뛰어넘어서 믿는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길은 고통과 고난이지만 그 길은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또 부활의 영광을 가져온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기신 위대한 승리이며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말씀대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아무 저항도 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양손과 발에 굵은 못이 박혀야 했고 허리에 창을 찔리시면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운명하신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았던 사두개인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았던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바로 실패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생각과 상황과 상관없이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승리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이죠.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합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이 죽음에서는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만이 이 죽음을 뛰어넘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의 논쟁 속에 있었던 고린도 교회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명확한 사실을 담대히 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함께 기념하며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부활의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구든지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한 자이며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활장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썩을 것이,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이 기록된 말씀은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바로 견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견실하다는 헬라어 헤드라이오스는 확고부동한, 또 요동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해도 나는 주만 섬기리라는 이 고백이 늘 우리 삶 가운데서 선포되어지고 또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떠한 상황에도 몸의 부활이라는 견고한 기반에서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부활의 논쟁 속에서 정신 못 차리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요. 우리는 그 다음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사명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향해서 레밍처럼 그렇게 분주히 달려갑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을 믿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향해, 그리고 더 나은 본향, 바로 천국을 향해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의 논쟁에 마침표를 찍으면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줄 믿습니다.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삶의 자리에서도 여전히 나아지지 않는 그 상황을 만나면서 많은 갈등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고난주간을 지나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묵상했던 그 말씀들을 마음에 잘 새기고 부활의 산소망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고난주간 묵상으로 함께해 준 우리 프뉴마 교역자들 감사드리고, 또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한 우리 프뉴마 모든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주일도 각 처소에서 은혜 받으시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